기장군 장안읍에 위치한 대문집입니다. 점심 먹으러 방문했어요. 동해선 월내역과 가까운 동네입니다. 가게 앞에 주차장이 있으며 도로변에 세워두셔도 됩니다.
오, 깜짝이야.
내부는 룸으로 나누어져 있고 테이블석, 좌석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메뉴 없어.
정기 휴일은 주에 따라 요일이 다릅니다. 저희는 정식 만 사천 원짜리 주문했습니다. 제공되는 생선의 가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갈치는 너무 고급 생선이네요. 생각보다 빠르게 식사가 나왔습니다. 많은 밑반찬에 잡곡밥 그리고 국이 나왔으며 생선은 고등어와 삼치구이입니다.
방풍나물.
음, 참생나무,
생선구이는 바짝 튀기듯이 구운 게 아니라 촉촉하게 구워졌습니다.
고등어, 그건 삼치?
아, 고등.
예.
밑반찬으로 기장의 명물 멸치회가 나왔습니다. 된장에 무친 방풍나물이 별미였습니다. 향긋함이 일품이었던 멍게 젓갈. 메인인 생선구이보다 기본 반찬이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비웠어요. 맛있으며 음식물 쓰레기도 줄어듭니다. 오늘도 끝! 바이바이.